할렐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2022년 성경 통독하기입니다. 오늘은 11월 30일 수요일입니다. 와, 벌써 11월 마지막 날이네요. 이번 한 달도 주님의 은혜 안에 말씀 위에 든든히 서서 올 수 있었음을 참 감사합니다. 지금 토론토 시간은 저녁 5시 정도인데 벌써 밖이 많이 깜깜해집니다. 오늘 말씀 읽고 저녁 예배 드리러 갈 수 있는 그 사랑과 은혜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저희가 고린도후서 10, 11, 12, 13장 이렇게 뒷부분 마지막 부분 오늘 읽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또 갈라디아서 읽을 텐데요. 오늘 이렇게 또 고린도후서를 마무리할 수 있는 은혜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번 고린도후서를 마무리하면서 나의 약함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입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약함을 정말 자랑하고 자기의 약함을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고 찬양했는데요. 우리도 내게 있는 그 연약한 부분을 숨기지 말고 담대하게 드러내면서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더해주시는 강함과 힘을 또 공급받아서 더욱더 하나님을 더 자랑하는 일에 앞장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 신령한 은혜를 사모하고 또 그 신령한 은혜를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그런 일꾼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신령한 은혜라고 하는 것은 정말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나를 구원해 주신 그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십자가 사랑을 나타내는 건데요. 정말 저도 그 신령한 은혜 입은 주의 자녀로 살 수 있는 것이 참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내가 받은 그 은혜, 신령한 은혜를 자랑하고 또 증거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고 고린도후서 말씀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11월 한 달 30일 정말 오늘 이렇게 또 맞고 말씀 위에 든든히 서면서 주님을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은혜 안에 이끌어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순간순간 참 위험한 그런 상황이 있을 때도 하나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매일 운전하고 다닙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길 가운데 하나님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말 순간순간 위험할 때도 아버지 보호해 주셨던 모든 것들을 감사하며 고백합니다. 아버지, 바울처럼 저희가 우리들의 약함을 더 자랑하고 우리의 약함을 강하게 하시는 주님을 증거하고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이 죄인인 제게도 그리고 또 우리들에게도 찾아오셔서 예수님 알게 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 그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복음을 또 받아들이게 하시고 이 복음을 또 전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항상 신령한 은혜를 더욱 사모하고 또 받은 그 믿음의 분량대로 아버지 주님을 증거하는 은혜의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복음을 더욱더 담대히 나타낼 수 있는 바울과 같은 그런 은혜 저희들에게도 더해 주옵소서. 오늘 고린도후서 이렇게 10, 11, 12, 13 4장 읽으며 마무리합니다. 주께서 오늘 또 우리 가운데 그 바울의 심정으로 이 말씀을 읽으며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벌써 밖이 깜깜해지죠? 토론토 오늘 지금 저녁 5시경인데요. 네, 해가 많이 짧은데요. 그래도 또 금방금방 또 낮 길이가 길어질 그날이 기대됩니다. 겨울이 이제 우리 가까이 함께 이렇게 함이 감사하고요. 또 겨울 동안에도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말씀에 든든히 서서 건강하고 영육이 더 강건하고 또 안전하게 이 겨울 모두 잘 보낼 수 있길 기도합니다. 같이 고린도후서 10장 읽겠습니다. 바울이 자기의 사도직을 변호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바울이 자기의 사도직을 변호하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5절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하지 않게 함이라. 10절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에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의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15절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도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17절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아멘. 우리가 주 안에서 자랑합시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18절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이제 11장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바울과 거짓 사도들. 물 한 모금 또 마시겠어요. 감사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5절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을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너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10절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정하나니. 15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바울의 참된 자랑 16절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잠시만요. 전화가 오는데 잠깐만요. 교회 네 여보. 네 여보. 여보세요? 네. 아, 네. 예, 여보, 알았어요. 네. 곧 전화할게. 말씀 읽는 중이었어요. 네, 교회에서 봬요. 네, 네, thank you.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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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말씀 읽는 중이고, 오늘 교회 가는 그 시간, 제가 중간에 전철역에서 남편 만나기로 했는데 그 전화가 와서 이거 영상 처음부터 다시 하기가 그래서 전화 받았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말씀 읽고 나갈 참이었거든요. 전화 남편이 막 줬는데 여러분 말씀 읽는 중에 <laughs> 이런 일이 있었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주의 은혜 안에 저희 35년째 이렇게 매일매일 말씀 안에 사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요. 네, <laughs> 전화 받고 다시 읽겠습니다. 제가 이제 바울의 참된 사랑 16절부터 다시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6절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25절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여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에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30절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강주리를 타고 들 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아멘. 이제 12장입니다. 주께서 보여주신 환상과 계시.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5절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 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고린도 교회 일을 염려하다. 11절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14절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15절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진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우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20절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21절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이제 고린도후서 마지막 장입니다. 13장입니다. 겉면과 끝인사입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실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5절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10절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11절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마지막 절입니다. 이제 고린도후서 13장 마지막 절 13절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이렇게 저희 고린도후서 13장까지 있는 거 다 읽었습니다. 그리고 11월 또 마지막 날인데요. 주의 은혜 안에 이번 한 달 또 잘 지내올 수 있게 이끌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잘 마무리한 것도 축하드립니다. 저희 내일 이제 목요일부터는 갈라디아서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는 6장까지 있는데요. 이틀 동안 읽고 내일은 1, 2, 3장까지 또 3장 읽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녁 예배 드리러 가는데요. 저녁 예배 드리러 가고 또 새벽 예배 드리러 가고 주일도 예배 드리러 가고 주님 전에 예배 드리고 갈 수 있는 이 은혜와 복도 얼마나 감사한지요. 네, 저희 모두 12월 달에 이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와 샬롬.